사람 이야기를 내가 같이 아프게 들어주고 걱정하지 마라. 걱정하지 마. 내 시킨 대로 해라. 좋아지니까. 아픈 놈이든 힘든 놈이든 누구든지 어, 어떤 식으로 어렵든 니한테 이야기하는 건 다 들어주고 걱정하지 마라. 이거를 네가 지금 돈 때문에 힘들면 여기에 들어가서 돈을 쳐라. 삼십 개만 듣고 와라. 응? 돈 때문에 힘든 놈이 돈을 모르고 돈을 다시 줄 것 같으냐? 어. 몸이 아파서 미치겠다 그래. 왜 아픈지는 알고, 내가 잘못한 게 뭔지는 알고, 뭔가를 내가 반성을 하려고 들고 내가 다시 깨우치니까 그때 나서줄 거인가 봐. 어. 그럼 가족이 막 이래가 미치게 해서 그럼 가족 쳐라. 어려워오는 것도 천태만상이에요. 뭐든지 그 어려운 걸 갖고 온 그 제목을 찾아서 요걸 치게 해서 정법 사이트 들어가면 유튜브 다시 쳐라 쳐가지고 삼십 개만 딱 듣고 와라. 그 어려운 거는 걱정하지 말고 풀리니까. 우리도 그렇게 풀었다. 어, 걱정하지 마라. 이러고 정법이 어떠니 소리도 하지 마. 무조건 듣고 와야 돼. 어? 뭐 이야기하면 그 다음 안 들어요. 요 들어가서 요렇게 요렇게 쳐갖고 나오는 거 제목이 쫙 나오니까 치고 나면 거기서 내가 아, 듣고 싶은 어? 제목이 마음에 드는 거 딱 골라서 삼십 개만 듣고 와라. 어린 거 풀어지니까 걱정하지 말고. 요리가 도와주세요. 정법을 아는 거는 우리니까. 그래서 우리한테 와서 어려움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그 어려움을 풀어주는 게 그 사람 돕는 거예요. 어, 어려움을 이야기 하나도 안 해. 그냥 친하게만 지내고 아무 말도 하지 마요. 이거 정법 소리도 하지 마. 그냥 어, 요새 뭐 하냐 물으면 어, 정법 공부한다고 요까지만 해놔. 정법이 뭔데 소리도 하지 말고 정법 공부한다 그래. 그냥 어, 배지 달고 있으니까 이거 뭐냐고 그러니까 정법 배지라고 요까지만 해. 묻는 것만 대답해. 왜 어려운 걸 이야기 안 했으니까. 어. 어제 정법 배지 보고는 이제 뭐, 그, 정법 배지를 그, 아, 그러냐고. 이렇게 하더만은 또 아는 것처럼 가지만은 모르니까 또 뭐라, 이게. 정법이 뭔데요? 어, 유튜브 들어가 봐라. 정법 모르냐고. 어, 그냥 탁 요렇게 이야기해. 또 유튜브 정법을 이야기를 하지만 내 입으로. 그 모르냐고. 지가 들어가서 궁금해서 찾아갖고 딱 듣게 만들어. 그냥 그러고 말어.
어, 내가 이야기하면 그 다음 안 들어요. 아, 이러고. 얼마나 잘났는 줄 아나. 궁금해야 지가 손으로 디벼봐. 그러면 정법을 알아시면 너는 못 빠져나가. 지금 안 들어도 너는 꼭 듣게끔 돼 있어. 그게 이 사회의 정화예요. 정화는 이 정법 없이는 절대 안 돼, 이제 앞으로. 우리 그거 느껴, 안 느껴? 그 대답, 이제 사람 한 사람 도와라. 두 가지 없어. 돕는데 억지로 도와라는 게 니한테 어려운 이야기를 하면서 오는 사람을 바르게 대해서 그 사람 도와라. 아, 한 사람 돕고 나면 니 크레딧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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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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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한도액을 올려줄 테니까. 아, 요건 내 담당이에요. 법주의 담당이야, 이게. 한도액 줄 테니까 한도액 주면 이 한도액만 조금 가지면 너는 자연의 힘을 이만큼 쓸 수 있어. 이건 하느님도 못 뺏어가, 이거. 절대 못 뺏어가. 한도액 내가 준 거 조금만 좀 뺏어가면 하느님 내 가지 잡고 나는 딱 늘어지는 사람이니까. 이제 제자들 키워도 묘하게 키워놨어. 나는 하느님 말 안 들어요. 내하고 맞춰놓은 것만 하지. 어. 이게 요, 요, 요 사람을 이롭게 하고 나면 한도 주는 거는 내가 주게 돼 있으니까, 어. 이것만 가지면 세상 무소불위예요. 이만큼 안에서는. 탁한 기운들도 내한테 이 한도액을 삼십 명 이상만 내가 이끌고 있으면 도와서 이끌고 있다. 모든 귀신도 다 물러나야 돼. 너 혼자 잘 살고 있으면 귀신들 다 와요. 그래서 아직 다 안 걷어놨어. 응? 자동으로 다 정리돼.